오늘은 맹자 211강을 하겠습니다. 맹자왈 서자 몽불결즉 인계 엄비이과 진이라. 서자 몽불 결즉 인계 엄비이과지니라. 수유악인이나 재계목욕 조가 이상상제니라. 재계 목욕 조가 이상 상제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맹자가 이르기를 서자라도 깨끗이 아니한 것을 머리에 쓰면 사람들은 모두 코를 가리고 지나갈 것이니라. 비록 추악한 자도 목욕자백게 하여 가히 상체를 제사 지낼 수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러니까 서자도 깨끗이 하고 뭐 더러운 것보다 깨끗이 하고 하면은 제사에 참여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 유튜브 TVSM에서는 토요일 일요일은 무료로 제가 사비를 들여서 무료로 주차장이 넓어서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라면도 드리고 있는데 오셔서 쉬었다 가시면서 커피도 한잔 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차장이 넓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저의 유튜브 TVSM을 보시고 구독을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을 꼭 좀 눌러주세요. 구독을 눌러서 뭐 문제될 거는 없으니까 누가 누르는지도 모두 모르고 구독을 눌러서 저에게 힘이 되게 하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은 무료로 커피, 음료수, 라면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을 꼭 좀 눌러주세요.